재벌 부당이익 환수하라! 재벌 부당이익 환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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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재벌 족배, 족벌 지배체제 해체하라! 족벌 지배체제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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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 재벌 수사 확대하라! 재벌 수사 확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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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용을 구속 처벌하라! 이재용을 구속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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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한국판 리코법 어, 일명 이재명의 대청소법 제정으로 재벌 총수나 족벌 또는 그 산하 조직이 불법적으로 획득한 재산 전액을 몰수하자, 이런 취지의 내용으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 이재명 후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삼성이 세죠? 이 취재진이 전혀 없어요, 거의. 어, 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이리 오십시오. 같이. 예, 우리 정책기획단, 정책단들도 좀 오시고, 예. 저기서 해요? 여기서 해요? 이쪽에다 해야지. 네, 이리 오십시오. 자, 우리 교수님들도 같이 서주시고요. 이거 되게 큰 용기가 필요하는데. 아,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역시 외롭습니다. 삼성 앞에 오면. 대한민국의 모든 정의는 삼성과 재벌 앞에 오면 갑자기 힘이 없어집니다. 아, 검찰도 법원도 정부도 삼성 앞에 오면 갑자기 사라집니다. 아, 그러나 우리는 사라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국민들과 함께 공정한 나라를 만들고 공정한 경쟁 질서가 보장되는 정상적인 공정 경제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아, 우리가 오늘 이 기자회견도 그렇게 해서 시작합니다. 아, 비록 많은 분들 관심 갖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 대다수 국민들은 공감할 거라고 봅니다. 우리 함께 지켜봐주는 친구 여러분, 이 외로운 상황에서도 우리의 이 목소리가 온 나라에 울려 퍼질 수 있도록 많이 알려주십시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재명 대청소법으로 재벌 황제 경영 폐기하고 범죄 수익을 완전히 환수하겠습니다. 특검과 법원이 부패 공화국 청산과 공정국가 건설을 위해서 이재용을 반드시 구속할 것을 촉구하면서 이재명 일명 이재명 아, 죄송합니다. 리코법 일명 이재명 대청소법으로 재벌가와 최순실, 박근혜 등 범죄자들이 취득한 범죄 수익을 반드시 전액 환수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리코법은 뇌물공여 등 범죄 행위로 얻은 범죄 수익을 끝까지 추적 환수하게 할 것입니다. 어느 나라도 범죄 행위로 얻은 수익을 그가 가지도록 용인하지 않습니다. 이 법으로 이재용, 박근혜, 최순실의 범죄 수익부터 한 푼 남김없이 환수하고 전두환 등 과거 범죄 행위로 부당이익을 얻은 자들의 재산도 환수해 나가겠습니다. 권력과 족벌이 자행하는 불법 축재를 철저히 막고 부패 없는 민주공화국 공정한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삼성은 총수 구속과 범죄 수익 환수를 계기로 재벌 황제 경영을 폐기하고 전문 경영인에 의한 투명 경영 체제로 전환해서 착한 재벌로, 착한 재벌로, 착한 재벌로 반드시 돌아가야 합니다. 엠에스나 애플 같은 기업과의 혁신 경쟁에 매달려도 모자랄 판에 뇌물공세와 정경유착으로 탈법적 경영권 승계에 기업을 악용하는 집단이 어떻게 글로벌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한국 경제 성장의 필수 조건은 재벌 황제 경영을 폐기하고 공정한 경쟁 질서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소수 지분으로 기업을 사유물로 취급하는 황제 경영, 족벌 지배 구조를 혁파하고 중소기업 약탈, 기술 탈취, 일조 기업의 일감 몰아주기, 순환출자, 편법 증여 등을 막아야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촛불은 특권, 반칙, 범죄로 부와 권력을 독차지한 재벌과 정치 권력 간의 동맹을 해체하고 정의가 살아있는 공정한 나라를 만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재벌이 황제 경영을 폐기하고 재벌 기업 해체가 아니라 황제 경영을 폐기하고 착한 재벌로 돌아가는 것은 경제 성장과 공정국가 건설의 핵심적 과제입니다. 국가 지도자는 재벌과 사회 악과 부패한 기득권과 그 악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어야 합니다. 재벌의 불법 탈법과 횡포를 막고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하는 공정한 시장 경제 질서를 회복하고 대기업과 당당히 기술을 겨루는 중소기업이 넘쳐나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 누가 만들 수 있습니까? 재벌로부터 자유로운 유일한 후보, 모든 기득권의 사실에서 자유로운 후보, 저 이재명 뿐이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박수도 한번 쳐주세요. 저 이재명은 양극화를 심화시키고 정상적인 경제 질서를 훼손하고 공정사회 진입을 가로막는 거대 기득권의 해체에 누구보다 앞장서겠습니다. 법 위에 군림하고 정치 권력을 농단하는 재벌공화국을 해체하고 중소기업, 소상공인, 노동자들이 함께 살아가는 그런 나라를 만드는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재벌 황제 경영, 사상 최악의 정경유착, 이재명이 이재명 대청소법, 리코법으로 반드시 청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삼성이 얼마나 무서운 대한민국의 거대 세력입니까? 아무도 큰 언론들을 안 관심 안 가져주지만 우리 또 열심히 참여해 주시는 포커스 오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사회자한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예, 김영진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어, 리코법 관련해서 그, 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갖게 됐는데요. 어, 기자회견을 낭독했고 날씨가 쌀쌀한 관계로 간단하게 질의응답하고 오늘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말씀하실 분 있으시면 해주시고. 어,
그 오늘 페이스북에 올리신 글을 보면 어, 검찰이 직접 입증하는 것을 못, 잊지 못하, 아, 능력이 부족하고 기업 직접 입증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리코법 고려하겠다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지금 말씀하시는 리코법은 그 형사법 개념이 아니라 민사법 개념으로 좀
아, 그렇지 않습니다. 범죄 수익 몰수법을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아, 지금까지, 지금까지는 마약, 무슨 공무원 본인의 뇌물수수 같은 범죄 행위만 범죄 수익을 추정하는 규정이 있는데, 예를 들면 삼성 이재용 지금 국민연금까지 동원해가지고 정부 관련자들한테 돈을 주고 편법 상속을 했습니다. 이게 범죄 행위로 얻은 수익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몰수가 불가능한데 이런 범죄 행위로 얻은 직접, 간접적 이익과 그로 인한 수익, 거기서 생겨나는 이익까지도 다 몰수하게, 몰수가 가능하도록 법을 만들겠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형사법으로 처벌할 수 있는 그 개념이라든지.
네, 처벌의 부수에서 국가가 몰수하는 겁니다.
아, 근데 일, 일부 법학자들은 이 리- 그 말씀하시는 그런 법에 대해서 이중처벌 아니냐 이렇게 말을
죄 지은 것은 형사처벌을 하고 도둑놈이 물건을 훔쳐갔으면 뺏고 그 훔쳐간 월로 돈을 벌었으면 그 돈까지 정상적으로 국가의 사회에 되돌려줘야 정의입니다. 범죄 행위를 저지른 자들이 범죄 행위로 인해서 처벌만 받으면 지금 나와서 이익은 다 갖지 않습니까? 뭐 오백억대 다단계 뭐 온갖 범죄 행위를 했는데 그걸로 돈 벌어놓으면 뺏을 수가 없어요. 벌수가 안 됩니다. 그럼 몇 년 때우고 나오면 돈을 다 벌어서 피해자는 있고 그 사람들은 그 이익을 그대로 갖게 되기 때문에 이거를 국가가 환수하는 것이 그게 정의에 부합합니다.
그러면 그 환수한 재산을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인가요?
아, 당연히 피해자 아, 구조라든지 아, 또 국가 수익으로 잡아서 국민들 전체 공익에 사용해야죠.
만약에 대통령이 어, 되시면 가장 먼저 이 법에 어, 적용할 것은 어디?
당연히 최순실, 박근혜, 삼성입니다. 네.
네, 이상으로 어, 기자회견과 질의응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에 어, 광화문에서 어, 이재명, 심상정, 심상정, 이재명이 같이 하는 버스킹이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우리 같이 오늘의 기자회견을 기, 기자회견을 그 구호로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겠습니다. 플래카드 펴주시고요.
삼성 무섭죠?
네, 조금만 해주시죠. 자, 같이 하겠습니다. 아, 손 피켓을 들어주시고요. 손 조그만 거 들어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손에 들어있는 거를 들어줄 거면 들어주시고요. 거기도요. 예. 내려주시고요. 예, 그럼 하겠습니다. 아, 재벌 부당이익 환수하라!
환수하라! 끝에만 해, 끝에만.
재벌 끝에만 세 번 하겠습니다. 재벌 부당이익 환수하라!
환수하라! 환수하라! 환수하라!
촛불 지배체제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특검 재벌 수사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확대하라!
이재용을 구속 처벌하라!
처벌하라!